예, 안녕하십니까. 푸름입니다. I wanna go the Parallel World. 자, <laughs> 파트를 이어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짜라라라라. 아, 잠깐만. <laughs> 아, 블럭 판정이 되어 있구나. 가이 스테이지에 이어서입니다만은, 아, 역시 같은 레퍼토리로 흑백화, 예, 색을 잃어버리고 나서, 여기는 또 블럭화가 안 되어 있어요. 이번엔 또 어떤 스테이지가 이어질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가시가 어려워요. 여기 원작에도 그랬지만, 빵이야. 오, 피격 판정이 전혀 없어. 그것은 좋구만. 하지만 여기는 어렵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지. 훗! 여긴 뭘 해야 하나요? 아, <laughs> 다음 스테이지가 여기 있군. 마리오 64? 마리오가 많이 나오네요. 지난 파트도 마리오지 않았나요? 뭐 일단 들어가 보죠.
It's me, Mario.
It's me, Mario. 뚠뚠뚠뚠뚠. 뭡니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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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마리오 모자를 썼어. 뭐야. 2단 점프가 안 돼요. 그리고 점프를 세 번째 크게 합니다. 아, 문자는 깨져 나오고요. 오케이, 됐다. 아, 점프 조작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2단 점프가 안 되고요. 세 번째 누르면은 점프가 크게 됩니다. 뭐 하는 거지? 아, 문이구나, 이거.
마리오는 잘 몰라서, 어렸을 때 했던 고전 마리오밖에 모르는데. 아야, 아파야. 야호! 아, 다 한 거야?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는 한 번 넘을 수 있겠지. 하나, 하나, 둘. 아니, 왜 어째서 why? <laughs> 자, 어렵네. 오우, 쉣. 깜짝이야. 밟고, 밟고, 그냥 가. 괜히 말 걸지 맙시다. 어차피 문자도 깨져 나와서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가야 돼, 그럼? 아응. 아, 쟤를 남겨놔야 되나? 혹시? 이, 뭐라 그러죠? 버섯. 쟤들도 이름이 있었는데. 오케이, 한 마리 남겨놓고. 앙? 이런 어려운 컨트롤 요구한단 말이야? 세이브. 와, 너무 어렵다, 여기. 쟤, 뭐 쫓아오는 애 아닌가? 어휴, 야. 쏘면 안 되는 건가? 뭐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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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함정에 알고 걸리자. 파워. 파워라고 돼 있는데. 쟤가 뭐하는 놈인지 알아야지, 도통. 얘 쭉 일어나는 애였던 것 같은데.
급소. 오. 가면 되나? 뭐야 이건. 어딘가에 가시가 없을 것 같... 어우씨, 진짜 빡세다. 진짜 빡세다 여기. 아, 하긴 어려운 게임이니까 그만큼 빡세겠지만 너무 빡세다. 여기 왜 점프가 안 돼? 대각선에서 점프가 안 되나? 어라라. 아, 달리면서 점프가 안 되나? 아닌데. 그것도 아닌데. 그렇다면 하나군. 대각선에서 아닌데. 그것도 아닌데. 그냥 씹힌 거야? 헛. 아우, 아. 와, 됐다. 살았다. 아니, 뭘 살아. 아직 멀었어. 아, 됐다. 어우, 씨. 어우. 아우. 됐다. 아, 뭐야 이거 랜덤이야 설마? 달려. 아. 아우, 아우, 아우.
에이씨, 랜덤이면 그냥 달려. 뭐 있어? 어차피 운빨인데 랜덤이면. 아우. 오케이. 보스? 아우. 아우. 됐다. 세이브. 와, 너무 힘들었어. 아, oh my god. 와, 뭐지? 뭔데? 뭐 나가야 돼? 뭔데? 어? Two? 아, 설마 잠깐만, 이것도 분위기지. 아, 설마 사카. 아우, 야, 나 이 마리오 스테이지 싫어. 설마 여기 또, 아, 설마가 맞았어. 여기까지 할게요. 아, 겁나 싫다. 뭐지? 동전 다 먹는 건가 여기는? 아, 제가 물 스테이지는 정말 싫어하지만 여기가 아까보다 나을 것 같아. 그래도 빨간색을 다 먹는 것 같죠? 빨간색이 중요해 보이지? 일로 나가자. 뭐야, 여기도 크게 점프하는 게 있어? 일단 모르니까 다 먹자. 아, 빨간색이 밑에 표시되네요. 빨간색을 먹어야 되네. 빨간색이 어디 있는데? 와! 저건 뭐야? 아니, 몰라. 노란색은 먹지마. 세이브 있다. 세이브하자. 세이브하면 저장되나 이거? 모르겠지만 일단 세이브하고. 아우, 오케이, 저장된다. 나이스. 여기 뭐야? 아, 여기도 있어? 아, 이 조작감 정말 싫어. 아, 이 조작감 정말 싫어요. 원래 키드로 돌려보내줘. 아, 정말. 작작혀! 좋아. 쟤는 뭐야, 또 왜 엎어져 있어? 뭐지? 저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네. 좋아, 일단 세이브하자. 몇 개 있는 거지? 그건 알고 싶은데.
이거 뭐야? 아, 저기 위에 또 있네. 세이브, 요시. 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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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조. 요쿠나이. 됐나? 잠깐만. 저거 어떻게 먹어? <laughs> 잠깐만. 됐다. 이야, 나생문 하는 것보다 어렵다. 나생문이란다. 나토. 이제 어디로 가? 아, 저 별을 먹는 게 목적이구나. 그렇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멈춰야 되잖아. 그렇지. 어떻게 멈추지? 응?
초록색. 아, 저기 무슨 버튼이 있었던 데 아닌가? 이제 그 뭐죠? 무슨 트리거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까 무슨 느낌표 생겼네요. 마리오의 그거 뭐 같은. 뭔데 이거? 잠깐만. 수중, 응? 수중 점프가 안 되는 것 같은 듯한. 수중 점프가, 응? 여기저기 쳐다보다가 제일 위에 아까 처음에 나왔던 곳 거기로 되돌아보려고 했는데 이상한 <laughs> 거 발견해버렸네. 응? 저거 어디 사용하는 걸까나? 다시 왔다. 본래라면 별 같은 거를 먹고 무적 판정이 되는 마리오에는 있는데, 그게 아이템이 그게 이제 마리오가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마리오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전 마리오밖에 안 해가지고 무슨 아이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일단 수중 판정이 안 되니까 기본 점프밖에 안 된다는 것은 잘 사용해서 가봐야겠는데. 무적 판정 되네요. 아, 잠깐만. 근데 2단 점프도 안 되는데? 높게 점프도 안 되고, 잠깐만. 잠깐 있어봐. 다시 사용할 수 있네. 뭐지? 그렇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그거잖아. 무적 판정이 된 1단 점프만 되는 키트군. 먹었다. 나 아직도 모르겠어.
죄송한데 저 아직도 모르겠어요. 예, 이 마리오 게임 자체의 이해를. 근데 왜 안 끝나 아직도? 이 스테이지 왜 이렇게 길어? 아, 설마 하는 거지만 가운데 문이 또 있는데 설마 피치 공주를 구하라 라는, 아, 설마, 잠깐만. 아, 또 이 조작감이야. 아, 싫어. 자, 그러면 이 마지막이겠지? 거대한 문이니까. 여기는, 예, 다음 파트에 담도록 하죠. 이 그지 같은 조작감 정말 싫은데, 게다가 게임 이해도도 좀 낮고, 좀 이해를 하고 올까, 다음에는. 이 게임 좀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 마리오. 나와 좀 친숙하지 않은 마리오야. <laughs> 어쨌든, 예. 다음 파트에 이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예, 파트는. 그러면 I wanna go the Parallel World. 이번 파트는 여기까지만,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름이었습니다. 예. 다음 파트에 이어서 뵙도록 하죠. 얍!